안녕하세요. 일광페이입니다. 휴대폰 소액 결제 현금화. 이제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주제입니다. 소액 결제 한도를 판매하여 손쉽게 현금을 마련하는 휴대폰 비상금 대출 서비스는 복잡한 절차 없이 본인 인증만 완료되면 남녀노소 누구나 이용이 가능하다 보니 급하게 현금이 부족할 때 쓰기 좋은 비상금 해결 방법으로 인식되고 있는데요. 컬처랜드 모바일 상품권을 휴대폰 소액 결제로 구매하고 구매한 모바일 상품권을 현금화 업체에 전달해 다시 현금으로 전환받는 것이죠. 하지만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 현금화 서비스 제공 업체 신뢰도와 진행 절차 등을 꼼꼼히 확인하고 불법적인 방법이 아닌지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저희 일광페이에서는 소액 결제를 더욱 쉽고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온라인 상품권 매입 정식 등록 업체로서 복잡한 서류 심사나 최소 조건 필요 없이 누구나 본인 인증 한 번이면 신청이 완료돼서 상담사의 안내에 따라 절차대로 진행하면 약 오 분 만에 내 계좌로 비상금을 직접 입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이 순간에도 휴대폰 소액 결제 현금화 서비스에 대한 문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빠르게 휴대폰 소액 결제 한도를 현금화하고자 할 때 일광페이가 큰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 언제나 고객이 만족하는 상담을 하는 일광페이 이용 원하시면 고정 댓글에 고정 홈페이지 주소를 통해 상담 신청해주세요.